송창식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오늘 call-up이 됐습니다. 세 경기 나서서 일 승에 일 홀드 왔는데
바깥쪽에 가장 먼 코스입니다.
공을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오른쪽으로 밀었습니다. 우익수 따라갑니다. 잡았습니다. 원아웃.
지금도 그 힘으로 밀어서
것이다 였는데 툭 갖다 댑니다. 유격수 숏바운드 처리해서 빙글 돌아 일 루! 일 루! 아웃이에요. 하주석의 좋은 수비.
지금은 잡기도 어려웠고 잡고 나서 한 바퀴 돌아서 던지는 송구 동작까지 아주 좋았습니다.
아, 동물적인 수비입니다. 시즌 타율은 이 할 이 푼 이 리. 잘 받아쳤습니다. 중견수 뒤로, 중견수 뒤로 이용규 따라가서 받아냅니다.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. 결국 한화 이글스가 두산 베어스의 연승 행진의 마침표를 찍습니다.